덴마크 회사에는 점심시간이 없답니다. 뚱딴지 같은 소리처럼 들리겠지만 최근 발간된 책 상상 속의 덴마크에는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. 이유는 일찍 퇴근하기 위해서죠. 덴마크 직장인들은 주당 서른일곱 시간을 근무하니 하루에 약 일곱 시간 삼십 분을 회사에서 보내는데 오전 여덟 시쯤 출근해서 오후 세네 시쯤까지 일하다가 귀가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합니다. 저자는 점심시간은 포기하고 일찍 퇴근해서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겠다는 게 덴마크 직장인들의 생각이라고 책에 적었습니다. 십사 년째 한국에 살고 있는 덴마크인이 쓴 이 책을 보면 허례허식을 지향하면서 개인의 행복을 최우선시하는 덴마크 사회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덴마크인들이 최고의 가치로 떠받드는 건 이제는 한국인에게도 익숙한 개념이 된 휘게입니다. 휘게의 사전적 의미는 덴마크에서 유래한 안락하고 편안한 분위기나 상태인데 이렇게 말하면 그 뜻을 실감하기 힘들죠. 저자는 추운 겨울 따뜻한 차 한잔 마시는 여유를 만끽하며 행복한 느낌을 받는다면 바로 그때가 휘게하는 순간이라고 설명합니다. 한국인 아내를 둔 그는 지금도 아내에게 자주 이렇게 말한답니다. 우리 지금 휘게할까요? 휘게라는 건 각박한 일상에서 잠시라도 여유를 찾으려는 삶의 태도인 셈이죠. 책에는 이런 글도 적혀 있습니다. 어쩌면 당신에게 필요한 말일지도 모르겠네요.